자, 프로토 십육 회차 퇴근하고 오다가 했습니다. 어, 퇴근을 일곱 시 이십 분에 해가지고 음, 빨리 한다고 했는데도 시간이 이렇게 늦었네요. 일단 뭐 퇴근하면서 시간이 충분하지가 않아가지고 그냥 <clears throat> 느낌 가는 대로 그냥 찍어봤습니다. 그래서 금액은 일단 뭐 소액으로 했고요. 오천 원. 여기서 농구를 이제 웬만하면은 이제 다음날 아홉 시에 시작되는 것들은 그 다음날 어, 배팅할 수 있으면 배팅을 하려고 합니다. 가급적이면. 이게 배당이 뭐 주전 같은 게 이제 빠져가지고 변동될 수도 있고 그래가지고 음. 일단 레이커스하고 보스턴은 핸디 육 점 오, 보스턴 승, 레이커스 패라고 했는데 이거는 뭐 그때그때마다 이제 틀려지겠죠. 르브론이 잘 하게 되면은 뭐 햄마 승이 나오는 거고, 못하게 되면 햄마 패가 나오는 거고요. 어, 덴마, 덴버도 마찬가지예요. 덴버도 미네울브가 어, 조직력 있게 잘 하게 되면은 어, 충분히 십이 점 오 정도면은 뭐 이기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한 거고, 나머지는 그냥 일반승으로 이제 한 건데, 사실 뭐 토론토 그 다음에 오클라호마 요 두 개는 어, 두 개만 묶어가지고 고배당을 해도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그래서 일단 제가 내일 쉬기 때문에 어, 이 토론토하고 오클라호마를 뭐 따로 배팅할 수 있으면은 뭐 이, 삼만 원 정도 아니면 뭐 최대 오만 원 정도까지 해가지고 해볼까도 생각 중인데, 오늘 보셨다시피 클리퍼스가 어, 새크라멘토한테 깨지는 거 보고 조금 후반기 시작되고 나서 좀 어느 정도 진행이 되고 난 뒤에 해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일단 이렇게 찍어봤고요. 네. 요거는 이제 축구 두 개만 이제 했는데, 사실 오사수나하고 그라나다 둘 다 골을 그렇게 잘 넣는 애들이 아니에요. 그래서 둘 다 치고받다가 그냥 생모 또는 일 대 일로 그냥 끝날 것 같아요, 느낌에. 그래서 그냥 무를 했고요. 제노하고 라치오는 뭐 라치오가 이번에 이기게 되면은 어느 정도 안정권에서 이제 상위권 일 위를 탈환하시지 않을까. 라치오가 이 위인가 그럴걸요 아마. 거기서 봐야 되는데, 하여튼 저는 이렇게 무하고 패 두 개만 해봤습니다. 뭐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 제가 이미 뭐 선택한 거니까 다 인정할 것이고, 어, 뭐 기록은 이제 항상 남겨두니까 적중되면 좋고 안 되면 뭐 할 수 없는 거죠. 자, 십육 회차는 아마 이걸로 마지막 피날레가 될 것 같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